어제 밤새도록 비가 오고 오늘 낮에도 계속 비가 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곡물이 평소보다 조금 늘었는데, 계곡물이 이렇게 늘면은 수온이 엄청 차가워요. 얼음물이야, 얼음물. 어? 그랬는데 음, 한 일주일 전에 왔다 간 어, 팀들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너무 어, 즐거웠는지 여러 가지 환경이 좋으니까 어, 아는 치, 또 친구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서 왔어요. 그런데 이 덩치 큰 이, 어, 나이 어느 정도 먹은 친구들이 아주 뭐 천진난만해. 응? 응. 이 물이 차가워서 들어가지도 못할 텐데 그다음에 첨벙첨벙 잘 들어가고 너무나 즐겁게 잘 놀고 있어. 근데 저 계곡 보면은 물안개가 쫙 하얗게 피죠. 이제 외기 온도하고 수온하고 워낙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물안개가 피는 거거든. 재롱아, 우리 요 재롱이라고 이름을 이제 붙였어. 하도 재롱을 잘 피워가지고. 요거 봐, 요거, 요거 봐, 요거. 응, 응. 옳지. 내가 이제 길을 젖, 젖, 젖먹이로 있을 때, 이리 와, 재롱아, 이리 와, 재롱아. 젖먹이로 있을 때 지 형제들 세 마리 남은 중에 쟤를 데려왔거든. 응. 두 마리 남은 거는 이제 까맣고, 까마, 거의 까맣고 이제 하얀 털이 좀 섞였는데, 얘는 이제 호랑이처럼 저런 식으로 털이 돼서 얘를 데려왔는데, 어, 아주 이제 사람 잘 따르게 하려고 애를 내가 많이 썼지. 그랬더니 뭐 누구든 간에 사람을 잘 따라요, 지금. 재롱아, 이리 와라. 그러다가 사람들하고 막 놀다가도 내가 부르면은 그냥 나한테 와.
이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은 특히나 개나 고양이는 거위도 어, 길러봤는데 거위도 주인 잘 따라요. 하여튼 이 고양이도 이 주인을 잘 따라야 돼. 그래 이쁘지. 어디 갔나? 재롱아, 재롱아 이리 와, 이리 와. 옳지, 얼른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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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러니 뭐, 응? 이러니 이쁨 안 받을 수가 있나? 참 게다가도 어? 부르면 막 뛰어오니 말이야. 옳지, 그래, 그래, 그래. 응. 옳지, 옳지. 응. 한, 한 이십, 한 오 년 전에, 이십오 년도 더 됐나 보다. 고양이를 한번 길러봤고, 그 다음에 우리 큰애가 이제 대학 다니면서 자취할 때 적적하니까 이제 고양이를, 예, 길러서 일본으로 유학 가면서 그 고양이를 계속 기를 수가 없어서 우리 집에다 이제 맡겨놓고 이제 갔거든. 그 고양이하고 이렇게 해서 길러봤는데, 내가 고양이를 잘 알아요. 어? 이, 에, 뭐 행동, 표정, 응? 울음소리 이런 거 다 보면 내가 얘가 뭘 원하는지, 응? 응. 서로 이렇게 충분히 알아들으니까 내가 잘 또 이렇게 해주거든. 음. 이번에 이제 세 번째로 길러보는 건데, 우리 집사람이 고양이가 있으면 이제 쥐나 두더지 같은 것도, 어, 가까이에 잘 이제 피해를 안 줄 거고, 그 다음에 뱀도 잡고 뭐 이런다는 소리를 듣고 한 마리 또 키워보자고 그래서 얘, 얘를 데려왔어요. 근데 이거 이제 길이 안 들고 말이지 그냥, 어? 사람 말 안 듣고 하면은 이거 진짜 재미없거든. 근데 아주 저 내가 복을 받았어. 아주 이렇게 말 잘 듣는, 어, 이런 이쁜 고양이를, 어, 다시 한번 내가 만나게 됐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주 시끌시끌하구만 계곡이. 음. 물이 엄청 차가울 텐데 용감하네. 용감해.
음. 하도 시끌시끌해서 와봤더니, 이야, 이거 보세요, 이거. 사람 사는 곳은 가끔 이렇게 좀 시끌시끌하기도 해야 돼.